혜지 안 깨고 다 먹, 땅콩이랑 오징어 혜지 안 깨고 다 먹으면 1000개. 오케이 콜. 일단 문찬이 방에 갈게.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야. 혜지가 안 깨게 먹는 미션 어때? 도전할 생각 있냐?
이거 하고 갈게, 이거 하고. 아, 게임 하다 하는 건데 5,000개 하지 뭐.
형님 하면 5000개 5000개 10,000개 총.
그래.
한 번 해야 되나 무조건.
게임 안에도 임마 약속이 있어. 게임 안에도 임마 사람들이 있다고. 네 이사 가기 전까지 좀 같이 좀 많이 해야겠네. 눈물 흘리는 주작도 하고, 피자 몇 조각 빼고 주작 한번 하고, 주작도 한번 하고.
눈 주작. 아유 자기. 아, 나 비 오는 날 절대 안 나가는 버릇 있는데. 근데 또 별풍선이 나를 움직이게 했다. 아, 혜지 깨뿌면 혜지한테 혜지 원망 많이 할 것 같은데. 야, 눈치 까고 자는 척하면 그거는 솔직히. 근데 그런 말 안 해. 아이씨, 이렇게 나오지. 예, 한 개 있어요. 형님, 맛동산 요즘에 안 팔아요 형님. 맛동산 10년 전에 단종됐어 얘들아. 아 씨발. 아 개빡친다. 좆됐다. 아, 맛동산 빡친데. 콜라 형님 캔으로 가면 되죠 형님? 빵왕이야. 나야 나. 내 없다 생각하고 해. 나 오늘 브이로그 느낌이라서.
뭐만 하면 브이로그 느낌이래. <laughs> 자신 없으면 브이로그지.
<laughs> 참 좋아.
아유.
브이로그는 누가 만들었는지 아주 좋아. <laughs> 문찬아 사랑해. 아무 말도 못하지? 낯간지러운 거 절대 못하지? 니들 우정반지나 하라고요? 야, 트리파 형님이 우리 우정반지 하나씩 해주신다네. 미안해.
아, 럭스 씨발놈 진짜 개새끼 걸리면 죽인다 펴라. 보고 있지? 어?
남자 사귈 때는 롤 하는 거 확인하세요. 남자친구 인성 테스트입니다. 개식합니다.
뭐라 하는 거야.
혜지 깨도 혜지한테 뭐라 하면 안 된디. 실패면 그냥 실패하고 인정해야 돼. 5,000개 혜지한테 달라고 억지 쓰면 안 된디.
아니 왜 자꾸 내 쓰레기 만드는데.
아니 안 한다고.
아까도 게임 안에 여자들 보고 또 이상한 말 하고 4년 전에도 그렇고 왜 자꾸 나를 못 살게 굴어?
하면 안 된다고. 봐봐. 방금 여자 목소리가 들렸어.
어.
사운드가 장난을 쳐서 승화시킨 거 아니냐.
<laughs> 아니 뭘 승화를 써.
오히려 네 민심.
그냥 게임 안에 있는 사람인데 얼굴도 몰라.
그러니까 오히려 내가 네 민심을.
보초일 수도 있어 임마.
아, 그거는 맞네. 내가 오히려 너의 민심을 불금인데 안 나가고 게임하고 있다고 오히려.
어.
미안해.
자다가 물방구 끼면
유튜브 각이지. 나는 유튜브 각으로 쓸 거야.
오토바이 광고 있잖아.
뭐? 유튜브 각이지.
설라면.
그 설치하는 거 가지고 유튜브 각으로 쓰고 출발할게요.
여기 안 나. 아, 존나 조마조마했어. 존나 조마조마했어.
아, 속 안 좋아.